우리나라 속담 중에 침묵은 금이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 속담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접니다. 저는 억울한 일을 당하면 침묵하지를 못합니다. 특별히 저는 잠을 잘 때 등장인물과 굉장히 많이 싸웁니다. 며칠 전에도 에스겔의 침묵에 대해서 묵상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군대에서 제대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 제가 군대에 있었습니다. 군대에서 저를 아주 억울하게 했던 녀석이 여전히 꿈에서도 화나고 억울하게 하기에 더 이상 침묵할 수가 없었습니다. 달려가서 그 친구의 머리를 잡고 바닥으로 눌리며 얼굴에 침을 튀기면서 그렇게 그렇게 화를 냈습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 그러고도 화가 안 풀려서 소리를 내지르다가 잠에서 깼습니다. 잠에서 깨고 나니 아, 꿈이라서 정말 감사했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군대에서는 제가 신학생이라는 이유로 잘 참았는데 그렇게 제 안에 분노가 많았는지 하였습니다. 참 시-, 침묵이 쉬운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면 우리는 쉽게 침묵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침묵하지 못할 상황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침묵해야 하겠습니까? 때로는 침묵해서 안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해야 할 것 같을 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외쳐야 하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침묵을 요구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분명히 외쳐야 하는 순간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침묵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본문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난해한 소명기사라고 불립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부르시고 소명을 주실 때는 입술의 말을 함께 주시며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도 주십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의 혀를 입천장에 붙게 하여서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고 계십니다. 에스겔은 실제로 말 못하는 자가 되어서 입을 닫은 상태로 오랜 시간을 보내었다라고 에스겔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학자들마다 다르지만 에스겔이 말을 못하게 된 기간은 이 년에서 칠 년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년은 에스겔이 말 못하는 상태로 있었다라는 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바이며 학자들이 말하고 있는 공통적 해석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을 말씀을 선포할 선지자로 부르셨으면서 동시에 그의 혀를 천, 입천장에 붙게 하여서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입을 막으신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의문을 가지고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십이 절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기를 들로 일어, 일어나서 들로 나가라. 여호와의 권능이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는 여호와의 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에스겔에게 임하였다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에스겔을 붙잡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려서 들로 나가는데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의 위력에 이끌려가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에스겔이 나갔던 들이라는 종, 이 장소는 메소포타미아의 평지를 이르는 말입니다. 이곳은 하나님과 은밀히 만나기에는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에스겔은 앞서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는 것이지만 에스겔은 이러한 상황이 친숙하거나 일상적인 것은 분명히 아니었을 것입니다. 에스겔은 그 영광의 무거움에 압도되어서 하나님 임재 앞에 엎드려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환상과 영광과 거룩함 앞에 어떤 생각과 감정을 가졌을까요? 앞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지 않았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순종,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고 에스겔이 다짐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 하지 않을까요? 사실 본문에서 에스겔이 생각이나 마음은 하나님께 완전히 배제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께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불순종하려는 마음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한편으로 굉장히 불편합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은 에스겔서에서만큼은 독선적인 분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행하시는 중요한 이유는 본문 마지막에 나타날 것입니다. 먼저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임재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일어날 힘을 공급하시고 에스겔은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너는 너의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 하나님은 에스겔을 들로 나오게 하시더니 이번에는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일반적으로 선지자를 부르실 때 선지자들에게 이스라엘에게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에스겔에게는 하나님께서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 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 나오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포로된 백성들이 너를 잡아서 줄에 묶어서 자기들에게 나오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셨는데 이르시기를 그들이 에스겔을 묶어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겠다 하셨습니다. 이는 에스겔을 부르신 이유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선지자로 부르셔놓고 에스겔이 마치 포로와 같이 묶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어에서는 완료형 동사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미 에스겔은 묶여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이 이미 묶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에스겔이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부르셔놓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나팔을 불지 못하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묶여만 있다면 집에서 소리라도 지르고 말씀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은 에스겔의 혀가 입천장에 붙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입을 닫고 있지 않습니까? 의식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혀가 어디 있는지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입 천장에 붙어 있습니다. 이걸 의식하면 굉장히 <laughs> 어색해질 것입니다. 네, 이처럼 입을 닫으면 입 천장에 혀가 붙습니다. 벙어리처럼 입을 닫고 말 못하는 선지자가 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에스겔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오래전부터 서방의 심리학자들이 이렇게 해석하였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에스겔은 긴장성 정신분열과 환각과 실어증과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와 심리적 트라우마와 우울증에 빠-, 우울증에 빠진 정신 이상자라는 것입니다. 제가 읽었던 자유주의 신학자 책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러한 해석은 정신분석학적으로는 타당한 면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에스겔이 적대적 땅에 포로가 되어 있고 고국에 돌아갈 수 없으며 평생을 함께 하고자 하였던 일이 완전히 깨어졌으며 바벨론의 고온 다습한 기후에 적응하기 힘들었을 것이고 아내의 죽음까지 겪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친구와 지지자가 전혀 없다라는 사실을 근거로 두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정신적 문제가 생겨도 전혀 이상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겔서는 단지 인간의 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적용할 수 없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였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이러한 해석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겔의 침묵은 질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행동 언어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침묵하셨던 것처럼 에스겔의 침묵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를 지닌 침묵 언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한 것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포로가, 포로된 유다가 신이 아닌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말 못하는 우상을 섬기는 유다의 말 못하는 우상이 마치 말하는 신인 것처럼 그들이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참 선지자를 말 못하는 우상과 같이 만드심으로 유다에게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그렇게 헛된 것임을 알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은 후 에스겔은 말 못하는 사람처럼 입을 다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기 전에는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에스겔의 혀가 입천장에 붙게 하신다라는 것은 에스겔의 입술을 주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을 말 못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에스겔의 입을 열게 하실 때에는 또한 다시 열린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스겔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신다는 것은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실 때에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너와 말할 때에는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주의 말씀이 이러하다라고 말하라. 즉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입에 넣어 주실 때에는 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으면 항상 침묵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만 입을 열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생각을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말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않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면 무엇이든지 합니다. 내 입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까? 나입니까? 내가 말하겠다는데 누가 감히 내 입을 막습니까? 내 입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내 입의 주인은 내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삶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우리의 입이 주인이 나 자신이라면 우리의 삶의 주인도 나 자신인 것입니다. 에스겔 팔 장 일 절이나 십사 절 일 장 일 절 그리고 이십 절 일 절, 이십 장 일 절에 보시면 백성들의 대표자들이 에스겔을 통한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에스겔의 집으로 찾아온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완전한 벙어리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는다면 에스겔은 절대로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에스겔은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에만 그의 입을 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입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팔 장 일 절에 보시면 장로들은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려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아서 에스겔은 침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씀을 들으러 온 장로들과 침묵하는 에스겔의 모습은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몇 명이 저희 집에 놀러와서 같이 밥을 먹고 난 후 제가 후식을 사러 갔는데 자기들끼리 남아서 멀뚱멀뚱 얼굴만 쳐다보고 있었나 봅니다. 제가 돌아오니 한 아이가 몰래 말하기를 강도사님이 없으니 너무 어색해서 힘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친구들이 모여도 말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색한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장로님들과 권사님이 젊은 강도사 집에 찾아왔는데 강도사가 <laughs> 다과를 꺼내오기는커녕 인사도 안 하고 입을 닫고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어색하고 당황스럽겠습니까? 이 젊은 선지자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이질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는다면 절대로 입을 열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이 말 못하게 되게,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라. 꾸짖는 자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스승이 제자를, 부모가 자녀를 혼냄으로 바른 길을 가게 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이 단어는 하는 이유가 한 의미가 더 있습니다. 고대 법정에서 변호사들의 역할을 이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신다는 말씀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꾸짖어 깨닫지 못하게 하겠다는 의미와 함께 에스겔이 유다 백성들을 변호하지 못하게 하시겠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반역은 극에 달했고 패역한 족속인 그들의 운명이 이미 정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의 입을 막으셔서 에스겔로 하여금 백성들을 꾸짖어 죄를 깨닫게 하거나 백성들의 심판을 줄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변호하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유다 백성들은 변호사의, 변호의 기회도 없이 회개의 기회도 없이 자신의 죄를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에스겔의 행동 언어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에스겔은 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실 때 말하고 나머지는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은 완전히 침묵했음이 에스겔 이십사 장과 삼십삼 절, 이십사 장 삼십삼, 이십사 장과 그리고 삼십삼 장에서 드러납니다. 대신 하나님은 에스겔로 하여금 행동으로 유다 백성에게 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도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입술의 말을 능력 있게 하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행동이 능력 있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에스겔은 그의 모든 행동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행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유다는 표징을 얻습니다. 에스겔의 행동은 하나님의 표징이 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게도 하였습니다. 본문은 소용없는 한 행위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없이 말하고 하나님 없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 없이 말하는 행위를 금지당하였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입을 열게 하지 않으셨을, 않으셨을 때 말을 한다면 거짓 선지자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에스겔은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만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겔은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삶을 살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이 바로 이 말씀이 되어야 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경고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말씀이 행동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실 때 말하는 것이 분명 중요합니다. 말하게 하실 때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말하지 못하게 하실 때 말하지 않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다른 이들에게 고통을 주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 얼마나 이 비참한 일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을 막게 하실 것입니다. 입을 막으실 때 내가 입을 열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면서 복음을 전한다, 전하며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다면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의 복음을 더럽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관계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행동으로 삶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살아내야 합니다. 먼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고 이기적인 삶을 살았다면 그 삶에서 돌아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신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행동으로 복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는 소용없는 다른 행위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순종 없이 듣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여기서 포인트는 듣는 자가 아니라 듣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에스겔에게 유다 백성들은 모두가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듣는 자가 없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본문의 포인트입니다. 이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은 에스겔 이십 장 이 절입니다. 이십 장, 에스겔 이십 장 이 절에서는 유다 장로들에게 에스겔에게 나와왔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입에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내게 물으러 왔느냐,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굉장히 두려운 말씀 아니겠습니까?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도 더 이상 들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이 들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에게 말씀하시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의 대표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에스겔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이 침묵하는 바람에 번번이 돌아가기 일쑤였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열정적으로 에스겔에게 들으러 왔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가 너희와 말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한편으로는 굉장히 황당한 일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희가 전혀 순종하지 않으니 너희가 듣는 게 전혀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이는 굉장히 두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와 성경 읽는 것이, 예배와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소용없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교회 안에 있자면 망하는 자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왜 에스겔을 침묵하게 하신 것입니까? 유다 백성들이 말씀을 들은 대로 살고자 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더라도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것임을 아셨습니다. 들어도 행하지 않는 것을 아셨기에 더 이상 아무 말씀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전도하지만 복음의 말씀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진짜 들어야 하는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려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멈출까봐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이 멈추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안을 닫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그저 세상 책과 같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질 때, 역동하는 말씀이 되지 못할 때 글자들의 모음이 되어버릴까 두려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 들으나 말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이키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의 침묵은 이렇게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들어야 한답니다. 듣고 변화받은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침묵을 요구하실 때도 분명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입을 열고 불만과 불평으로 내 입을 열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모든 것을 하자 해서 내 입을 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침묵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서론에서 했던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저는 침묵하지 못하고 꿈에서 험악하게 욕하고 싸우고 소리 지르며 내 억울함을 푼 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선풍기 소리와 풀벌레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가 마치 저희 어머니가 저를 안쓰럽게 여기며 저를 위해서 기도하던 방언 소리처럼 들려서 제가 그 소리를 들으며 하나님의 마음이 제 어머니보다 더 안쓰럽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그토록 하나님 없이 분노하고 화내고 억울하다 소리 지른 꿈에서의 그 행동을 회개하며 펑펑 울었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는 제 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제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앞에서 왜 침묵하셨는지를 깊게 생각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침묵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억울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심으로 침묵하셨습니다. 적어도 억울한 행, 상황을 자주 만납니다. 때로는 변명하면 속이 시원하겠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분명히 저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침묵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마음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억울한 일이 생길까봐 마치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변명하고 똑같이 소리 지르고 똑같이 내 자신을 변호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는, 소망 없는 이방 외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는 성도들이며 하나님의 권속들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게 하실 때 침묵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을 변명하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침묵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억울한, 예수님은 그 억울한 순간 입을 닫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자신의 모든 삶을 맡겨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손에 온전히 맡겨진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변명하고 싸우고 내가 나를 변호하며 발버둥치며 살기보다 하나님 손에 멋지게 맡겨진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입을 열고 내 뜻대로 행동함으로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게 하실 때는 때로 침묵하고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실 때는 때로는 걸음을 멈춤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시도록 기도하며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귀를 열어서 듣고 나의 마음으로 삶으로 돌이킴으로 들을 귀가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내 주의 뜻대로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의 입술의 주인 또한 하나님이심을 기억함으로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실 때 말하고 하나님께서 침묵하게 하실 때는 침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들을 귀를 주시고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며 살게 하시옵소서.